음, 레스토랑 음식 맛 나죠. 리조또 같처럼.
어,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네. 이 올리브 느낌도 사실 들어가 있고.
진짜 맛있어요.
기대됩니다.
유방암에 좋은 한국형 지중해 식단.
유한지. 예.
어, 어, 맞아요.
<laughs> 예, 유한지 괜찮네요.
유한지. 어, 네, 좋네요.
유방암에 좋은 한국형 지중해식 식단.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좀 특이한, 일반 샐러드랑 다르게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 샐러드 안에 이 보리밥이 들어갈 거예요.
굉장히. 음. 어.
보리밥이 들어갈 거고 약간 올리브 오일뿐만 아니라 여기에다가 약간 한국적 요, 요소를 가미를 해가지고 약간 된장이랑 마늘을 좀 넣을 거예요.
음.
이게 조금 일반 샐러드하고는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일단 올리브 오일과 된장을 함께 먹어본 <laughs> 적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없죠. 네, 엄, 엄청 맛있어요.
<laughs> 아, 정말요?
네. 유방암에 좋은 음식, 이제 대표적으로 브로콜리 말씀드렸죠.
음. 음.
그다음에 단호박, 그다음에 시금치, 그다음에 올리브오일 이렇게 네 개가 주 성분이 주요로 돼가지고 들어갈 거고요.
음. 음.
어, 여기에 또, 또 하나 이제 또 하나 또 유방암에 좋은 음식으로 권장한다고 하면 이제 이 오, 이 오메가 나인 성분이 들어가는 이 아, 아보카도 또 되게 유방암에 좋은 음식으로 권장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오메가나인. 아보카도. 예.
음. 너무 맛있어요.
아, 대단하네요.
진짜 이렇게만 먹으면 건강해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완벽하네요. 음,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특, 특히 이제 아까 전에 유제품도, 어, 세계 암연구재단에서 권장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하게 요, 요구르트를 만들었어요.
음. 아, 이것도 들어가?
<laughs> 직접 만들었는데, 네, 요구르트인데 그릭 요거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요구르트를 우유하고 그 요구르트하고 넣어가지고 직접 수제로 만든 다음에 이걸 한번 채반에다 걸렀어요.
아, 요구르트인데. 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약간 생크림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이것도 위에다 살짝 엄청 맛있어요.
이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생크림 같이럼 맛있어요. 이걸 위에다가 살짝 얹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직 상상 안 되시죠? 어떤 요리인지.
예, 예, 너 진짜 다 새로워요.
음.
이 조합이 정말 새롭네요.
네, 그쵸. 그래서 미리 다 손질을 해놨어요.
음, 음,
이 브로콜리 같은 경우에는 강한, 어, 한 약간 스팀해서 살짝 쪄가지고 다, 다졌고요.
음, 음, 음.
굵게 다졌고요. 그 다음에 새우도 양념을 해가지고 소금하고 후추하고 양념해서 살짝 이렇게 볶았어요. 물로 볶았고, 단호박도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다 한번 구워줬어요.
아, 소금.
음.
음, 살짝 구운 거군요, 이게.
네, 익, 익은 거고, 그다음에 밥도 보리밥도 미리 불렸다가 밥을 만들어 놨고요.
네.
그다음에 오늘 특이하게 이 시금치를 생으로 샐러드를 해 먹을 거예요.
네. 어, 생으로.
음, 네, 생으로, 음, 해서 먹을 거고, 어, 음, 그다음에 또 특이한 게 있다.
네. 올리브 오일 맞죠?
네, 올리브오일. 예, 올리브오일 들어가요.
네. 예, 이거는 뭔가 히든 카드인가요?
네, 음. 네, 올리브오일도 보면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한 가지는 샐러드용 올리브오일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우리가 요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퓨어 올리브오일이 있어요.
오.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드레싱으로 먹을 거니까 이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이제 사용을 할 거고요.
음. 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요리할 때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거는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어, 이제 그렇게 하게 돼 보면은 이게 파, 기름이 타가지고 그 발암 물질을 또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네, 이거는 그냥 샐러드용으로 먹는 올리브오일 엑스트라 버진으로 선택을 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세요.
아, 안 태우는 게 중요하군요. 아. 아.
아보카도를 제가 먼저 잘라볼게요.
네.
미리 잘라보려고 그랬, 잘라놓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잘라볼 거예요.
음, 에이, 방법이 또 있군요.
네, 하나는 완전히 익은 아보카도고요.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고.
하나는 음, 적당히 익은 아보카도예요. 이렇게 하나 만져보면 완전 말랑말랑 들어가고, 음, 이건, 예, 이거는 좀 약간, 예, 씹힐 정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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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네. 아, 딱딱하네요, 약간.
예, 이건 예, 왜냐하면 이제 이게 두 개가 들어가는데, 예, 두, <laughs> 반, 반반씩 들어가는데, 이거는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재료가 섞어지게끔 그런 마요네즈처럼 섞어지게끔 그렇게 만드는 역할을 할 거예요, 아마.
헉, 둘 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완전히 익은 거 먼저 잘라볼게요.
네. 음.
아, 이거 완전히 익었죠. 그래서 이거는 뭐 씨를 걸러낼 필요가 없어요.
와,
이거는 그냥 음, 한 이 정도만 집어넣을까 봐요.
네.
음. 이 정도만 해놓고,
음.
그리고 약간 이거는 씨를 빼야 돼요. 좀 약간 단단해가지고, 음, 이게 비틀으면 돼요.
야, 딱딱해.
이렇게 잘라서 비틀어서 빼서
오,
여기 있는 거는 칼로 칵 집어서 이거를 비트는 거예요.
네.
어, 죄송해요.
오,
지금 <laughs> 실수를 했네요. 이렇게 비트면 떼어지는데, 네, 네, 맞죠?
어, 아, 어떻게든 떼내면 되니까요.
어, 이렇게 해서, 음.
힘이 세시네요.
<laughs>
<laughs> 되게 강력한 힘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떼어내면, 음, 떼어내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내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이거는 굵게 다져줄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이걸 좀, 이걸 좀 굵게 잘라줄 거예요.
음. 어이, 뭐 생긴 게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잘라서,
예. 와, 두 가지를 한 번에 넣었네요.
음. 네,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올리브오일 드레싱 만들게요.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요.
음, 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샐러드용 한 세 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밥수저로 한 세 스푼.
예. 이 정도가 세 스푼인 거죠?
고, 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올리고당을 넣을 거예요. 올리고당은 한 밥수저로 반 숟갈 정도 넣으면 돼요.
오, 이 감각적으로 다 <laughs> 가능하시군요.
음. 음. <laughs> 반 정도로 넣으시고, 이제 된장, 된장은 한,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반, 한 스푼 반 정도 넣을게요.
역시, 예. 예. 와, 예.
음.
올리브 오일과 된장이 만났는데 비주얼이 나쁘지 않네요. 그라, 그라디에이션 같기도 하고 나쁘지 않네요.
네, 이렇게 해서 섞어주고 여기에다가 마늘이 좀 들어가요.
음.
마늘은 한, 한 스푼 정도 넣을게요. 밥수저로 한 스푼.
네. 음.
이렇게 하면 올리브 오일 드레싱 완성이 돼요.
아, 벌써 네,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만 넣으면 겉절이 할 때 묻혀 드셔도 아주 좋거든요.
음.
이게 어떻게 활용할지를 몰라가지고 오이를.
아, 이거를 겉절이로요?
그쵸? 여기다 고춧가루만 넣어서 이렇게 배추 절인 거에다 이렇게 묻히면 겉절이, 배추 겉절이, 상추에다 묻히면 상추 겉절이, 지금 여기 시금치에 묻히면 시금치 겉절이가 되는 거예요.
어, 음,
간장을 넣어도 되고 고춧가루를 넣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기가 되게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냥 먹을 수도 없고, 그쵸?
어, 예, 예,
이게 대, 기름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거든요.
와, 지금까지는? 와.
어렵지 않죠? 이게 이제 완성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오늘, 어, 이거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 볼게요.
알겠습니다. 음,
아까 썰어놓은 아보카도 여기에다가 쪄준 이 뭐죠?
네.
스팀에다 쪄준 브로콜리를 넣을 거예요.
음.
한 요 정도 넣을게요. 두 스푼 정도. 그 다음에 양파, 양파에는 쿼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이제 항암에 굉장히 좋은 음식이에요.
아, 퍼시틴이요?
음.
<laughs> 죄송합니다.
쿼세틴이라는 <laughs> 쿼세틴이라는, 어, phytochemical인데 이것도 이제 굉장히 그 암세포를, 어, 저지해 주는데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는 영양소예요.
처음 들어서. 아, 아까 말한 그 네 가지 말고도 또 양파에도 또, 어, 또 좋네요.
예, 양파에도, 양파에도 역할이 있고, 근데 여기에 지금 오늘 보면 단백질이 부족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단백질을 오늘 새우로, 새우로 보충을 해줄 거예요.
예. 음,
보리밥도 한 두 숟갈 정도 이렇게 넣으면, 넣고 여기다 아까 만들어준 이, 예, 드레싱을 넣어볼게요.
음. 와, 네. 여러 가지 색깔이 지금 다 모여 있어요.
<laughs> 맛이 없을 것 같죠? 엄청 맛있어요.
아, 아, 진짜 새롭습니다.
그래서 느끼할 것 같죠? 그래서 여기서 이 밥을 그러니까 차갑게 샐러드처럼 먹는 거예요.
새롭습니다.
말도 안 되죠. 우리나라 상식으로는.
어,
한번 먹어볼게요.
밥이 들어갔는데 샐러드라고요?
음, 그쵸. 이거 한 두 개 정도.
아,
음. 예, 밥이 들어. 외국에서는 이렇게 쿠스쿠스라고 해서 그 음식을 넣고서도 같이 샐러드 많이 먹거든요.
예, 예.
쿠스쿠스란 쌀, 쌀로.
음, 어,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이게, 어, 생소하죠.
새롭죠. 예.
어. 그래서 이렇게 비벼줄 거예요. 맛있겠죠?
예, 예.
음, 아직, 아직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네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비벼준 다음에
언제 개발한 음식인가요, 이게?
어, 외국에서 제가 샐러드를 먹어봤는데 근데 거기에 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너무 이, 어떻게 저게 먹을 맛있지? 막 이랬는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의외로.
아, 그 지중해 지중해 국가였나요?
음. 그거 생각했어요. 아니요. <laughs> 호주, 호주, 호주 마트, 호주 마트에서 팔더라고.
아, 호주였는데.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은, 왜냐하면 우리가 밥이라는 거는 따뜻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그래서 막 도시락 먹을 때도 찬, 찬밥 먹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어, 이렇게 해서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면 너무 좋겠죠.
맞아요, 맞아요. 싫어하죠, 뭐. 시간이 지나도 식어도.
예, 그쵸. 식어도 좋아요.
음, 음.
괜찮아요. 냉장고에 넣으셔도 되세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보관하기 편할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네, 완전 보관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한 냉장고에서 한 하루 정도 있다가 먹어도 돼요.
음,
하루 정도 보관해도 괜찮아요. 음.
음,
그래서 전날 미리 만들어 놨다가 이제 아침에 가지고 가시면 돼요.
음.
도시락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오늘 이제 안에 들어갈 거는 만들었고 이제 아까 전에 그 시금치, 시금치를 좀 약간 무칠 거예요.
예, 네. 시금치, 시금치가 남았네요. 예,
시금치를 아까 전에 만들었던 올리브오일 드레싱 넣어가지고 어, 이렇게 살짝, 살짝만 하면 돼요.
네.
어.
음,
이거 시금치도 생으로 먹는 게 조금 어색하죠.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 C까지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예.
베타카로틴뿐만 아니라. 음.
그러면 그렇게 생으로 왜 저희는 그동안 잘 안 먹었을까요?
음. 어, 이게 뭐, 그 약간 이거 시금치를 생으로 먹으면 뭐 돌이 생긴다 이런 상술, 그쵸?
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그 약간 있지 않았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돌이 생기려면 한 일 킬로그램 정도를 먹어야 되거든요, 한 번에. 근데 이게 지금 뭐 한 십 그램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특히 이제 이 기름 성분이 들어가면 또 역할을 낮추기 때문에 괜찮고, 특히 이 시금치 안에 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이 올리브오일, 이 오일과 같이 먹으면 흡수가 한 세네 배 정도 올라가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냥 먹는 것보다 흡수율도 높아져요.
음, 아, 부드러울 것 같아요. 되게 굉장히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 예,
베타카로틴 흡수율도 높아지고, 특히 이 시금치는 항산화 식품이라고 혹시 들어보셨, 들어보셨어요?
예. 그럼요. 네, 들어봤죠.
어, 예, 항산화 식품이라는 거 이제 노화를 방지해주고, 어, 예, 억제해주고 그런데 이게 일 번이에요.
들어봤죠. 산화를 이제 안 하게, 예, 안 하게 하는 거잖아요. 예.
그 상위 백, 백 점부터, 영 점부터 백 점까지 있으면 백 점 이상으로 된 음식 중에 하나가 시금치예요.
어! 아, 진짜요? 시금치?
예. 그래서 저는 환자들한테 식단 작성할 때 엄청 많이 이제 시금치를 넣었더니 이제 환자분들이 맨날 왜 시금치가 나오냐, 너무 지겹다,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와, 완벽하네. 네, 예. 아, 어, 어.
근데 이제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하셨어요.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제 세팅을 해볼게요. 이제 오늘 요리는 이제 여기까지가 다예요.
아, 첫 시간인데 정말 강력하네요.
음. 음.
완전 항산화 <laughs> 특집이네요.
음. 밥, 이게 없, 이런 <laughs> 통인데 약간 음식을 곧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릇인데요. 이게 없으면 그냥 밥그릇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아, 예, 예,
근데 오늘은 좀 약간 예쁘게, 어, 이제 손님 초대도 할 수 있을 만큼 예쁘게 하, 하기 위해서 이제, 어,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예. 아, 이거는 어쨌든 모양을 위해 필요한 거죠.
음. 네, 모양을 위해. 이 꼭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아, 예.
음. 그래서 여기다가 음식을 넣어볼게요.
음, 음. 와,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아까 전에 저희가 소개해드린
와, 예. 요구르트.
요구르트. 요구르트가 약간 생크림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음. 이거를
요구르트 많이들 만들어도 또 드시잖아요.
예.
요구르트를 얹는다는 거 말이 안 돼 보이는데 되게 맛있어요.
어,
음.
된장에다가 요구르트까지 나왔어요.
<laughs> 음, 이런 식으로.
<laughs> 동서양을 지금 정말 예, 가로지르는 음식입니다.
음. 아까 전에 남은 올리브오일 좀 여기다 세팅을 해볼게요.
음. 어, 유한지, 예, 유한지 완성입니다.
유한지. 네. 네.
예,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일단 보기에는 너무 <laughs> 예뻐요.
<laughs> 그쵸?
너무 예쁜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려워요? 음식?
아니요, 사실 이게 뭐 재료가 뭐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음, 많은 것도 아니고 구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한 번에 이제 따다다닥 하니까 굉장히 있어 보이네요.
어렵지 않죠? 특별한 것도 아니고, 예, 어렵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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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별것도 아닌데, 어, 별것도 아닌데 어렵지도 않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정말 우리가 막 맨날 먹었던 그 밥, 밥 된장찌개가 아니라 이 하나에, 음, 그쵸.
맞아요. 예, 몸에 엄청나게 좋은 그 식단이 또 만들어졌네요.
음, 음, 음. 만약에 양이 부족하다면 더 만드, 더 드시면 돼요. <laughs> 지금 제가 이건 딱 일 인분 양으로 했는데 뭐 더 드셔도 되는 거예요. 한 여기에 있는 칼로리는 대략 한 삼, 사백오십 정도 칼로리가 되거든요. 음.
아, 한 끼 식단.
네, 지금 사백오십 칼로리예요.
예,
여기에 조금, 어, 밥이 더 들어가면 칼로리가 더 높아질 수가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저희 먹어봐도 되겠죠? <laughs>
네. 네. 이게 단호박도.
단호박 한 끼 먹어야 되죠?
네.
꼭 한꺼번에 먹어야 되죠?
<laughs> 아니, 한꺼번에 안 먹어도 돼요.
알겠습니다. 단호박이 또 키 포인트니까.
음. 예, 한번 드셔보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알겠습니다. 음. 음.
맛있지?
아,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니까요. 저 맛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채소가, 채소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고기 느낌 나네요?
진짜 맛있어요. 음.
<laughs> 왜 그렇죠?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음, 고기 느낌이 나네.
완전 건강 음식이에요.
음.
음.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어.
아, 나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음. 고급 음, 레스토랑 음식 맛 나죠? 리조또 같처럼.
어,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네. 이 올리브 느낌도 사실 들어가 있고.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새우 식감이 이렇게 맞나 보네요, 이거랑.
음. 음.
와.
맛있죠?
와, 괜찮아요.
괜찮죠? 되게 가볍게 먹을 수 있고.
음.
음. 음.
음.
음.
만들기에 되게 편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그, 아니, 올리브오일만 만들어 놓으면, 냉장고에다 만들어 놓으면 꺼내가지고 버-, 버무리면 돼요.
음. 음. 음.
아보카도는 그냥 마트에서 사면 되고. 뭐 아보카도 요리하는 게 아니잖아요. 잘라서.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어, 계속, 계속 먹게 되네.
음. 괜찮죠? 음.
아, 이거 그러면 냉장고에 넣, 놔뒀다가 그냥 먹는 거죠?
네, 하루 정도 보관하셔도 돼요. 하루 전날 만들어서 다음날 도시락 싸가도 괜찮아요.
음. 음.
음.
계속 먹어.
세팅만 이렇게, 음, 세팅을 조금 약간 화려하게 해서 그렇지 이게 뭐 이렇게 어려운 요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시-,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시죠. 저는 먹을게요. 음. 음. 유한지. 네, 여러분.
음. <laughs> 음.
전 좀 더 먹고 <laughs> 말씀하시겠습니다.
음. 올리브 오일은 진짜 먹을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이렇게 같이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돼요.
음.
어떤 분들은, 어떤 환자분들은 식사 전에 올리브오일 그냥 한 숟갈, 억지로 한 숟갈 먹고 이제 식사를 시작하는 경우.
아, 너무 좋으니까 그게 몸에 좋, 좋다고 생각하니까.
음. 근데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 생으로 먹기가.
사실 억지로 먹는 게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을까 사실 생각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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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요리에 좀 넣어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식욕이 없을 때도 좀 괜찮겠죠?
아, 저 진짜 건강 음식이에요.
음.
음, 이런 뭐 바깥에서 파는 음식과 비교해, 비교할 수가 없을 만큼, 음, 음.
아, 맞아요. 영양소적으로 봤을 때 거의 뭐 완벽한 것 같아요.
집에 그냥, 그쵸.
음.
집안에 그냥 올리브오일만 만들어 놓으면은 진짜, 진짜, 음, 되게 금방 할 수 있는 요리예요.
음. 음.
정말. 이게 막 보리밥도 솔직히, 어, 옛날 어르신들은 보리밥을 지어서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하셨거든요.
그렇구나.
<laughs> 지금은 좀 생각이 안, 이제 말도 안 되는데, 어, 그럴 정도로 냉장고에 넣었다가 빼도 되게 탱탱한 게 약간 유지가 되거든요.
어, 그렇구나. 몰랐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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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생각이 갑자기 나는데 우리 환자분들, 어, 많이 아프잖아요, 지금 현재.
음. 음.
어, 그래도 음식으로 막 어떤 환자분들은 이 아프고 막 두려우니까 막 이상한 음식을 드세요.
음. 그건 괜찮아요?
맹독성 복어화를 막 도시는, 아, 저, 정말 복어화를 그걸 먹고 치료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걸 먹고, 또 어떤 분은 애기 오줌 있잖아요.
<laughs> 뭐야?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아, 너무 마음이 아프다.
<laughs> 그런 거를 또 받아 먹고 막, 예, 절실하니까.
아, 절실하시니까.
그래서 그거는 솔직히 정말 위험한 도전인 것 같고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음식으로 좀 약간 몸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음식은 사실 음식으로 뭐, 음, 뭘 치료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거짓말이고요.
음, 음.
하지만 음식 없이는 절대 암을 치료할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첫 시간이니까 이제 겨우 한 요리 했으니까 앞으로 많은 걸 알려주시죠.
음, 네. 아, 네.
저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습니다.
네.